인사 먼저 하고. 안녕하십니까. 전자랜드 NC 해운대점의 송시우 팀장입니다. 지난 4월 19일부터 말일까지 저희 오픈 1주년 경품 행사를 진행을 했었는데요. 1등은 삼성 17kg짜리 건조기, 그 다음에 2등은 쿠쿠밥솥, 3등은 여기 있는 라치카사본 냄비 2종 세트 5분, 그 다음에 친환경 세제 20분, 그리고 마지막에 테디베어 보관용기죠. 30분 해가지고 총 57명에게 혜택을 드리는 선착순 행사였습니다. 근데 한 4분 정도가 일단은 그 수령권을 안 받아가셔가지고 그 부분 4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분들은 모두 다 참가를 하셨고요. 현재 30일 날 이제 밀봉을 해놓은 상태에서 5월 2일 저녁 7시에서 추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수량이 많기 때문에 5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첨을 하지 않을 겁니다. 30명을 저희가 추첨하는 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고 해서 4등 친환경 세제 세트 20분 먼저 추첨을 하고, 그 다음에 3등, 그 다음에 2등, 마지막에 1등까지 해서 추첨해서 방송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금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전달력이 좀 떨어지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. 제가 숫자를 뽑으면 앞에 계신 매니저님께서 오늘 입하는 형태로 되기 때문에 공정하게 이루어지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밀봉되어 있던 거 일단 뜯도록 하겠습니다. 숫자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4등은 저희가 좀 계속 한 번에 많이 뽑을 겁니다. 그래서 숫자 한번 드릴게요. 4등 20분 먼저 추첨해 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둘, 열셋, 열넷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20장의 종이를 다 뽑았고요. 혹시나 모르니까 옆에 볼게요. 자, 4등 1번 보이실라나? 보이시겠죠? 49번, 15번, 17번, 14번, 29번, 50번, 27번, 47번, 28번, 43번, 18번, 26번, 48번, 10번, 16번, 33번, 45번, 41번입니다. 총 20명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맞나요? 네, 20명 확인했고요. 20분 당첨되신 분은 요 슈가버블입니다. 요 친환경 세제 세트이기 때문에 매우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. 오늘부터 일주일 이내에 매장에 오셔서 수령해 가시면 됩니다. 다음 3 판매자 가격은 15만원 정도 판매되는 목전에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5번입니다. 3등 첫 번째 당첨자 5번. 두 번째 뽑아드릴게요. 12번, 11번. 세 번째까지 뽑았고요. 네 번째 25번. 자, 3등 마지막 한 명. 두 장이 집혔어요.
3번 축하드립니다. 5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는 숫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. 36, 25, 11, 12, 5. 맞나요? 네, 기입 정확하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2등 쿠쿠 10인용 밥솥입니다. 옆에 보이는 이 모델이고요. 저희 매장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모델입니다. 20만원이 조금 넘는 모델이고요. 평상시에 24만 9천원 정도 판매하고 있는 모델입니다. 쿠쿠에서 장수 모델로 제일 인기 있는 모델 중에 한 모델이고요. 이 모델은 한 분 뽑는 겁니다. 2등 당첨자 뽑았습니다. 네, 2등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밥솥 당첨자 번호는 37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일주일 이내에 매장에 와서 받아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37번 2등 적어주셨죠? 자, 대망의 1등 삼성 17kg 건조기입니다. 색깔은 화이트고요. 이거 뽑으신다고 계속 얘기하셨던 분 많으신데 여기 사진이 있는 여기 1등 17kg입니다. 매장에 전시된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. 마지막 한 분입니다. 한 분 뽑도록 할게요. 한 분. <laughs> 마지막 하나. 저는 봤어요. 저는 봤어요. 자, 한 분. 자, 1등 당첨 불러드리겠습니다. 자, 오픈 1주년 경품 행사 1등 당첨 번호는 24번 축하드립니다. 24번 받으신 분, 본인이 가지고 계신 번호가 지금 제가 불러드렸던 이 번호하고 동일하게 있다면 매장에 일주일 이내에 받으러 오셔야 되고요. 1등 같은 경우에는 제세공과금 22%가 붙습니다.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사전에 먼저 고지를 해드렸고, 매장에 오셔서 제품에 대해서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배송으로 해드리는 거라서 배송 일정 잡고 받아가시면 됩니다. 당첨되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요. 저희 다음 주에도 저희 행사 진행합니다. 5월 5일부터 또 어린이날 행사, 어버이날에서 가정의 달 행사 진행하니까 매장에 많이 방문해 주셔서 좋은 상품 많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